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할 거는 뭐 자동차 견적이나 리뷰가 아니라, 제가 이제 작년에 어, 청원경찰 시험에 합격을 해서 지금 현직 지방직 청원경찰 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지방직 청원경찰 일을 하면서 저도 이제 여러 정보를 알아봤는데 이 경비 보안 직업의 직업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직업에 한번 순위를 한번 매겨보자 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어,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것은 어디까지나 저의 주관적인 생각이고, 그리고, 어, 순위는 순위일 뿐이지 어떤 일을 하던 그 직업은 존중받아야 마땅하다고 저는 생각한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이 나가면은 오른쪽 하단 밑에 구독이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차싸남. 그리고 어, 홍길동 구름 위에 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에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외제차는 안 해주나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뭐 현대, 기아, 르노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외제차 목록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좀 편안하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네, 경비보안 직업 순위. 아, 이정도는 해야 먹고 산다. 제가 한번 순위를 매겨봤는데요. 일 등은 경찰, 국회 경위직, 그리고 대통령 경호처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경찰 같은 경우에는 뭐 경비 보안의 거의 뭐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어, 경찰청에도 뭐 보안국, 뭐 경비, 경비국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경찰 같은 경우에는 입직 경로가 순경, 또, 어, 경찰 간부시험, 또 경찰대학교 이렇게 이제 다양하기 때문에 어, 경찰은, 어, 경비보안 직업 가운데서도 정말 가장 많고, 어, 가장 좀 빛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국회 경위직 같은 경우에도 국회에선 일을 하기 때문에 정말 그 짜세도 나고, 그리고 또 구 급으로도 입직을 하고 칠 급으로도 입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 어, 경호처는 정말 이제 경호에 있어서는 뭐 대한민국 최고라고 마-, 말할 수 있고요. 요것도 뭐 구 급이나 칠 급으로 입직, 입, 입직을 할 수 있습니다. 대개 보면, 어, 시험 기간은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균적으로. 어, 칠 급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걸릴 수 있겠죠. 어, 군대를 갔다 오는 걸로 치면은 삼 호봉 기준으로 연봉은 삼천오백에서 사천만 원 사이를 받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보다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방호직 공무원, 그리고 법보대 출신 법원 정식 구급 공무원, 어, 그리고 이제 어, 철도경찰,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이 방호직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일반직 공무원입니다. 예, 구급으로 이제 임용이 되고, 어, 청사 내에서 이제 방호의 업무, 청사 방호를 맡는 어, 업무를 하는데요. 대개 이제 야간 근무가 들어갑니다. 어, 전체적으로 다. 뭐 특수한 경우를 빼놓고는 방호직 공무원이다 하면은 야간 근무가 들어가고요. 어, 법보대 출신 법원 정식 구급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아, 법원으로 입직을 할 때 일단은 예, 법보대로 어, 지원을 해서 들어가서 어, 예전에는 십 년이 지나면은 결격 사유가 없으면 이제 법원 정식 구급 공무원으로 인정해 줬고요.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오 년이 지나면 인정해 준다고 합니다. 어, 정식 구급 공무원으로. 그리고 이제 철도경찰 같은 경우에는 일반 경찰이 아니라 이제 국토교통부 소속의 어, 특별사법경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철도경찰 같은 경우에도 뭐 야간 아, 근무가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방호직 공무원하고 철도경찰 같은 경우에는 어, 군대 갔다 온 걸로 해서 어, 삼호봉 기준으로 했을 때 삼천오백에서 사천만 원 정도 받고요. 아, 단 법보대 출신 어, 법원 어, 구급 공무원 같은 경우에는 야간 근무가 조금 들어갈 겁니다. 아니면 없거나 그러면은 한 삼천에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의 연봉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삼 위는 바로 공기업 메이저 청원경찰입니다. 아, 예를 들어서 한수원, 한국수력원자력 청원경찰, 또 마사회 청원경찰, 가스안전공사 청원경찰이 있는데 이 세 개의 공기업이 청원경찰, 그러니까 공기업 청원경찰 중에서는 정말 대우가 어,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봉으로 치면은 사천에서 오천이고요. 그리고 복지도 어, 상당히 훌륭하기 때문에 정말 이 공기업 메이저 청원경찰 같은 경우에는 요즘처럼 워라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최고의 선택이 되지 않을까. 삼 위이지만 아, 워라밸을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일 위를 해도 무난한, 아, 무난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번째는 이제 제가 일하고 있는 지방직 청원경찰, 또 국가직 청원경찰 이렇게 있는데, 지방직, 국가직 청원경찰은 정말 많죠. 뭐 시청에 소속돼 있는 청원경찰, 또 구청에 소속돼 있는 청원경찰, 또 어, 정부 국가기관에 예, 소속돼 있는 청원경찰, 그리고 여러 국가기관, 국가 어, 출원기관에 소속돼 있는 청원경찰 등이 국가지방직 청원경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공기업, 공기업인데 이제 메이저 공기업의 청원경찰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전력, 또 항만공사, 한국수자원공사, 그리고 이제 한국은행 같은 경우들이 이제 어, 공기업 메이저 외 청원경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연봉은 어, 군대 갔다 온 거 쳐서 삼호봉 기준으로 삼천에서 삼천오백만 원 정도 받는다고 보시면 어, 될 것 같고요. 이거보다 뭐 좀 더 많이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다섯 번째는 에스원, 뭐 K텔라, K텔레캅 등 대기업 보안업체, 에, 그리고 이제 케이비에스 본사 특경, 요게 이제 케이비에스 시큐리티 소속인데, 일단은 에스원이나 이제 케이티텔레캅 대기업 보안업체는 연봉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스타트 연봉이 훌륭합니다. 그래서 사천에서 오천 사이 연봉을 받고요. 어, 케이비에스 본사 특경 같은 경우에도 확실하진, 확실하진 않지만은 연봉이 상당히 이 정도 수준으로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야간 근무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연봉이 좀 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마지막 육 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기업 자회사 특수경비원이 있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도 예를 들면은 한수원 특경, 요건 시큐테 소속이고요. 한전 특경, 요거는 하, 한전 에프엠에스 소속, 그리고 이제 뭐 발전소 특경, 이렇게 이제 공기업 자회사에서 근무하시는 특경분들이 이제 해당, 어, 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연봉 같은 경우에는 뭐 군대 갔다 온 거 쳐가지고 삼호봉 기준으로 삼천오백에서 사천만 원 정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보다 좀 더 높게 받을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경비 보안 직업 순위를 한번 매겨봤습니다. 아, 제가 이제 요거를 매길 때 뭐 사이트에서 이제 정보를 취합을 하고 여러 가지 정보를 취합해서 이제 제가 이제 한번 어, 순위를 매겨봤는데요. 이건 뭐 절대적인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잘못 알고 있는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어, 그, 그것을 지적해 주시고요. 그러면 또 제가 이제 그걸 보면서 또 배울 수가 있겠죠. 어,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이제 제가 이제 청원경찰로 반년 이상 일을 하면서 또 한번 궁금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제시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정도는 해야지, 요 정도는 해야지 좀 평생 직장 개념으로, 어, 다닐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저의 생각에 동의 안 하시는 분들도, 어, 계시겠죠. 하여튼 오늘 제가 이제, 어, 제 재미 삼아서 한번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이 영상이, 어, 보안 경비 이쪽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좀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네네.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사 힘을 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하나 외쳐보겠습니다. 화이팅!